모두를 위한 패시브하우스 마이헤르츠.
네, 안녕하세요. 화미건축 김태엽입니다. 박수! 오늘은 건축사 사무소 삼간일목에서 개발한 99제곱미터 딱 30평짜리 어, 건축 도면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어, 건축사 사무소 삼간일목 대표 건축사 권현호 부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수! 어, 새로운 모델 얼마 동안 작업하신 거죠?
곰과 호랑이가 100일 동안 쑥과 마늘을 먹었듯이 100일 동안 열심히 작업했습니다.
누가 곰인가요?
어, 제가 곰일 것 같습니다.
호랑이는 누구죠?
<laughs> 호랑이는 도망갔습니다.
도망갔다고요? <laughs> 그러면은 30평짜리 몇 개 개발하셨나요?
현재 세 가지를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각각의 특징이 있다면 짧게?
음, 첫 번째 집은 이제 전통을 좀 해석해서 재해석해서 어, 패시브하우스 안에 전통적인 공간을 좀 삽입한 안.
음.
두 번째는 요즘 시대에 정말 쉴 수 있는, 잘 쉴 수 있는 집.
음.
그다음에 세 번째는 프라이버시를 확보하면서 어, 가족만의 삶을 누릴 수 있는 집. 이렇게 세 가지를 개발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딱 30평짜리 주택을 개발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어, 요즘에 저희 사무실에서 설계하는 것 중에 30평인 집들이 좀 의뢰가 많이 들어왔었고요. 그 의뢰 가운데는 젊은 부부도 있었고, 은퇴하신 부부도 있었고, 그리고 혼자 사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집은 크기보다는 자기한테 잘 맞는 적정한 크기 안에서 얼마든지 충분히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다고 봤고, 집이 클 필요는 없고, 딱 30평이어도 지금 핵 개인의 시대, 또 핵 가족의 시대이기 때문에 저는 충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파트처럼 도면이 딱 그려진 건데 이게 건축계에서 일반적인가요?
네. 건축가들은 보통은 의뢰인이 이제 의뢰를 했을 때 그 의뢰인만의 설계를 하는데요. 개별 주택으로서는 건축가가 이렇게 자기 브랜드를 만들어서 어, 디자인이 된 설계를 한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근데 삼간일목에서 유독 하신 이유는?
제가 지금 한 15년 동안 주택 설계를 많이 해왔고요. 그리고 15년 동안 패시브 협회에서 기술적인 부분도 많이 연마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의 이제 기술적인 면, 디자인적인 면을 총합해서 마치 우리가 좋은 브랜드의 옷을 고를 수 있듯이 좋은 건축이라고 생각하는 브랜드를 선택할 수 있다면 저 삼간일목의 철학과 통하시는 분들한테 어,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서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바쁜 와중에 다른 건축주분들이 의뢰해서 도면 그리기도 바쁜데 그 와중에 잠을 쪼개가지고 그린 거잖아요.
도면 비용은 어떻게 되나요?
음, 기본적인 디자인 비용은 공사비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어, 건축주께서 이제 각 건축주마다의 땅이 다르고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기본적인 이제 검토 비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도면의 수정 부분은 최소화되는 게 서로 제일 좋은 방향이지만 그래도 어떤 스펙을 변형한다든지 내부의 아주 경미한 변경까지는 작업이 가능한데요. 그 단계가 1단계, 2단계, 3단계로 제가 정했고요. 음. 그 단계마다 일정 비율의 비용이 디자인 비용이 추가됩니다.
그러면 그 자세한 내용은 삼간일목 사무실로 전화를 하면 이렇게
네. 네, 상담을 통해서 저희가 디자인 관련된 부분과 나중에 인허가 관련된 부분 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토지에 어, 건물을 앉히는 배치도 같은 것도 당연히 삼간일목도 해주고
네, 일단은 그게 제일 첫 번째일 것 같아요. 저희가 정해져 있는 건물의 크기가 있기 때문에 땅의 형상이라든지 도로의 조건에 따라서 이 자체가 들어가지 않는다면 실현될 수가 없기 때문에 그것부터 검토를 해야 되고 그게 가능한 땅에만 음. 또 그 실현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딱 30평인데 나는 32평이 좋다 하면 어떻게 돼요?
지금의 모델은 구조 설계, 에너지 계획, 에너지 설계, 그다음에 실시 설계까지 다 완료된 상태인데요. 이 두 평이 넘어가면 구조 설계도 다시 해야 되고 에너지 해석도 다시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일반 설계하고 거의 유사한 설계 비용이 어, 소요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런 분들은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거네요. 딴 데 가야 되는 거잖아요.
아, 저희 사무실에 맡겨서 개별 설계를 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네.
돈이 없는데?
돈이 없으면 이제 평수를 줄이셔야 되죠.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인허가 업무도 삼간일목에서 하실 수 있는 건가요?
지금 두 가지 타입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같이 하는 시공사에서 어, 직접 컨트롤하는 방식과 그리고 서울 경기권 정도는 저희가 직접 인허가를 작업할 수도 있는데요. 다만 저희가 인허가를 할 때 어, 지역 사무소보다 약간 경비가 더 소요되는 점이 있어서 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건축주분이 오셨는데 시공사 선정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지금 헤르츠를 저희 모델을 개발하면서 아,
헤르츠예요, 이름이? 아, 처음 듣네요. 네.
누, 누설을 해버렸네요. <laughs> 저희 그 이 모델의 brand name은 마이 헤르츠라는 거고요.
네.
첫 번째 30평형으로 세 가지 모델을 만든 거는 헤르츠 3.0 버전입니다.
나중에 자막 넣어주세요.
기회가 되면 헤르츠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시공사 선정 전에 앞서서 지금 소장님과 같이 협업할 수 있는 시공사가 몇 군데 정도 준비하신 게 있나요?
네, 저희가 도면 작업을 한 한 달 정도 했을 때 현재 한 다섯 군데 정도 시공사가 모였고요.
화미건축도 들어가나요?
어, 1순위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1번 화미건축, 2번 예진 종합건설, 3번 정건하우징, 4번 코빌하우징, 그다음에 5번 위닌하우징 정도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화미, 예진, 종건, 네. 정건, 코빌, 오, 예.
그리고 아마 앞으로 한두 군데는 추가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네.
같이 협약된 시공사에서만 저희 모델을 시공할 수 있게끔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그 이유는 제가 신뢰할 수 있는 시공사여야지만 이 품질을 담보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회의를 통해서 지금 다섯 군데 시공사를 어, 어느 정도 MOU를 맺었고요.
음.
그 시공사를 통해서 어, 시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네. 30평 세 타입인데 건축 비용이 얼마 정도 들까요?
음. 목구조 같은 경우에는 평당 990만 원 정도.
예? 990이요?
네.
패시브인데?
네.
이게 되나요, 이게?
된다고 했잖아요.
아, 네, 하여튼 알겠습니다.
그리고 콘크리트 구조는 한 10% 정도 더 up될 수가 있습니다.
상승하고, 네네.
네네. 구조체 자체가 비용이 좀 더 비싸기 때문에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자세한 상담을 원하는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 저희 사무실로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 저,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랑 함께하는 다섯 개의 시공사한테 또는 그 시공사를 염두에 두셨거나 지역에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시공사에 직접 문의하셔서 좀 더 구체적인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삼간일목의 새 모델을 점검해 주실 점검단 세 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예진의 제갈공명 영업의 달인 여상수 실장님.
예, 반갑습니다. 예전에 여상수 실장입니다. 목소리가 좀 갔는데요. 예, 앞주에 건축박람회 좀 마치고 또 어제까지 또 상담한다고 목소리가 많이 갔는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어, 코빌 하우징의 낭만 낭만가이예요. 낭만가이. 제 인생 모토가 있거든요. 네. 인생은 양수복처럼이에요. 양수복 대표님.
안녕하세요. 최고로 건축을 잘하는 회사를 만들고 싶은데 맨날 짓고 나면 후회를 하- 하고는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최고를 포기 못하는 코빌하우징 대표 양수복입니다.
어, 다음은 정건 하우징의 안방마님. TV 출연도 하신 적 있고 화면보다는 실물이 더 낫다고 스스로 얘기하고 다니시는 <laughs> 이경민 실장님.
네. 안녕하세요. 전기집의 모든 잡다한 일을 하고 있는 <laughs> 정건하우징의 이 실장 어, 이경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몇 개 보셨잖아요. 그 이외에 다른 거 궁금한 거 있으신 거 혹시 있다면?
40평, 50평대를 얘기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국민 한 사람으로서 어, 중요한 역할을 지금 우리 또 소장님께서 또 하고 계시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개발하신 그런 소장님께 대단하다, 감사하다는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겠다고. 알겠어. 말을 끝내야지 하지.